수지구 성복힐스테이트 삼 차 아파트 경매 한번 보시죠. 어, 건물 좀 크죠? 백육십칠 점 오 전용 면적이. 그래서 분양평수로는 육십 평, 전용 면적은 오십 점 육 평, 임의경매로 나왔습니다. 어, 삼월 십칠일 날 한번 유찰된 팔억 천만 원, 팔억 천만 원. 싼지 비싼지 어, 이따 보시면 아실 거고, 그 다음에 지도를 한번 보실게요. 위치가 서수지 아이씨 바로 옆이고, 성복역에서는 조금, 어, 걸어가기는 조금 멀겠죠. 거리를 한번 재볼까요? 직선, 어휴, 직선으로 일 점 칠 킬로미터니까 거의 뭐 이 킬로미터로 보시면 되겠네요. 이 킬로미터. 걸어갔을 경우 이 킬로미터 정도. 여기 성복천으로 이렇게 쭉 올라가면 또 뭐 산책하기는 괜찮죠. 서수지 아이씨까지. 자, 이 동네 자체가 대형 평수들이 굉장히 많은 동네죠. 큰 평수들이 많은, 뭐 부자인지는 모르겠지만, 자, 삼백칠 동이 경매로 나왔습니다. 삼백칠 동 팔 층이에요. 팔 층. 완전히 뭐 남향인데 구조가 어떻게 될지 육십 평짜리 구조 한번 보시죠. 일단은 이 단지는 팔백이십삼 세대 이천십 년도 입주했어요. 이천십 년도. 자, 구조가 이렇게 안방에 이렇게 드레스룸까지 합쳐져 가지고 화장실로 이렇게 연결돼 있고요. 바깥쪽에는 거실이 굉장히 넓어요. 그 다음에 방이 이렇게 작은 방이 세 개, 이쪽에 화장실 하나. 구조가 좀 애매하죠. 자, 이 아파트 같은 경우 매매로는 십억에 나와 있어요. 제일 저렴한 게 십억, 십억 오천. 자, 감정가는 십일억 육천이었어요. 전세는 칠억, 팔억 이렇게 두 개 있습니다. 전세가 칠억 정도다. 최저가는 팔억 천만 원. 실거래가를 보니까 십억 칠천에 거래된 적이 있는데 작년이에요. 십이월. 그 다음에 구월, 작년 구월. 뭐 살려면 사고 말려면 말고 그냥 그러고 있죠. 이제 급하게 팔 사람들이 이제 한둘 생기는 그런 시기가 오는 겁니다. 경매로 나왔다는 것은. 자, 관심 있는 분 연락 주세요.